오늘도 이 좀 볼넷이 많았습니다.
볼넷이 많았어요.
어떻게 좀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변화구를 던질 때 던지는 타점이 굉장히 위에서 12시 방향에서 공을 놓는 선수예요.
네네.
근데 여기서 변화구를 던지려면 손목이 이렇게 꺾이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고 옆으로 트는 동작이 굉장히 힘들어요, 사실은. 근데 너무 각이 예리한 변화구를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완바운드성의 변화구가 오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더 저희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 뽕커브라고 그러죠. 변화구가 아주 높게 와서 슬슬 떨어지는 이런 변화구를 던져서 아리랑볼 같은, 그러니까 스트라이크를 던져야 되는 변화구는 꼭 스트라이크를 던질 수 있는 이런 요령을 좀 갖춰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아리랑볼 같은. 네.
사실 김진욱 선수가 변화구가 슬라이더하고 커브밖에 없는데 지금 갑자기 서클 체인지업이나 다른 체인지업을 배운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건 시간적인 여유가 좀 있어야 되는 거고 경기 경험도 많이 풍부하게 가져가야 나중에 이제 변화구 구종을 늘릴 수 있는 건데, 결국은 좋은 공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구가 안 됐기 때문에 볼넷을 많이 남발했기 때문에 오늘도 지는 경기를 할 수밖에 없었다.
네. 음.
또 상대적으로 삼진을 잡을 수 없는 그런 공들이 됐어요. 빠른 직구만 가지고 승부를 하다 보니까 기아의 이의리 선수는 제가 기록을 보니까 삼진을 7개나 잡아냈는데 그거보다 구위가 더 좋은 김진욱 선수는 삼진 하나밖에 못 잡았습니다.
음.
막 볼넷도 많고, 이의리 선수도 볼넷이 많았어요. 그건 신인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되지만 좋은 볼 카운트를 잡아놓고도 안타도 많이 맞고 삼진을 잡지 못한다. 이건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다시 한번 체크를 하면서 던지는 폼이나 또 변화구 각도를 생각하면서 다음 경기에서는 좋은 변화구를 던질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위원님이 보셨을 때 김진욱 선수는 다음 경기 일단 등판 한 번 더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조금 쉬는 게 좋을까요?
오늘도 100개는 넘기지 않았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김진욱 선수가 제5선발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노경은 선수가 있어요.
음.
한 번쯤은, 한 템포쯤은 좀 쉬어가면서 생각할 수 있는 여유를 좀 주는 게 어떤가 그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사실 신인 선수가 공을 아무리 잘 뿌린다 하더라도 선발로 계속 들어가는 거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음. 음.
제가 오늘 경기 초반에 김광현과 양현종이 2007년도에 5월 25일 날 맞대결을 한번 벌인 적이 있다.
김광현이는 5회까지 6실점을 했고 양현종은 1회 1실점하고 내려갔어요. 그만큼 힘든 거거든요. 그리고 김광현이는 계속해서 이제 뭐 선발 투수를 이어갔습니다만은 그렇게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감독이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시합을 지는 아이들에도 이 선수를 꼭 선발로 키워야 되겠다. 경기 경험을 늘리면서 선발로 키워야 되겠다면 내보내는 거지만 지금 볼넷이 너무 많아요. 뭐 그런 이것저것 다 따져본다 그러면 한 템포 정도 쉬어도 선발로 나올 수 있는 노경은이 있기 때문에 쉬어주는 것도 저는 좋다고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보면은 2사 이후에 10점을 다 실점했어요.
맞아요.
이런 경우도 많지는 않은데.
그리고 볼넷으로 나간 주자들이 다 들어왔어요. 거의 다 들어왔어요. 또 볼넷으로 나가서 들어오지 않더라도 그 다음 타자가 안타 치면서 연결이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볼넷인 것 같아요. 예, 결국 뭐 좋은 공을 갖고 있지만 이게 스트라이크가 안 들어간다 그러면 결국은 어디 써먹을 데가 없는 거예요. 뭐 직구만 가지고는 승부가 안 되니까 결국 뭐 김진욱 선수도 볼넷이 많았지만 이의리 선수도 볼넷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렇죠.
예, 삼진도 많이 잡았지만 볼넷이 많았거든요. 근데 김진욱 선수는 볼넷이 많고 삼진을 못 잡은 이유는 변화구 제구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의리 선수는 볼넷이 많았지만 삼진을 많이 잡는 이유는 변화구 제구가 됐기 때문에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차이가 분명히 좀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럼 김진욱이 제구에 졌다라고 네, 볼 수 있겠네요.
제구에 졌어요. 예, 첫날 경기도 사실은 볼넷이 많이 나왔고 또 이정후에게 싹쓸이 3타점 2루타를 맞으면서 실점을 하게 되는데 그 과정을 보면 볼넷이 섞여 있었단 말이에요.
네. 네.
결국은 제구가 문제다. 다른 게 문제가 아닙니다. 이 성격이나 멘탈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선수로 알려져 있고 또 그렇게 또 하고 있어요. 근데 결국 승부에서 멘탈만 정신력만 좋다고 해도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내 공을 잘 던질 수 있어야 이길 수 있는 건데 결국은 제구가 문제다. 특히 제구도 변화구 제구가 문제다. 이건 확실하게 드러난 부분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경기 롯데가 지면서 위닝 시리즈 가져가지를 못했습니다. 일단은 부산으로 가서 대구와 삼성과의 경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 TV에서 저희 허캐티비 보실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